국민의힘 이채익 의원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는 오늘부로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보도에 보면 우리나라가 신세질 게 아무것도 없는 나라다. 왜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말려 들어가야 하나? 이런 기사는 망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분명히 우크라이나는 6.25 참전국가 맞죠? <laughs> 참전국가 아닙니까? 아이, 무식해도 말이야. 김병주 의원이 화가 잔뜩 나서 옆에서 우크라이나가 소련인데 우방국이었다고요? 6.25 때? 화를 냅니다. 어쨌거나 사과하세요. 완전 잘못된 겁니다. 6.25는 우리가 북한으로부터 침략받고 소련의 사주를 받았어요. 그 당시 우크라이나 소련이었습니다. 적성국가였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소련 안에 들어있던 나라가 우크라이나였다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총구를 겨눈 나라가 우크라이나예요. 그런데 우리를 도와준 나라라고 저렇게 떠벌리고 있는 이채익 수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댓글 보면 웃겨요. 나 삼선이야 <laughs> 이러고 있고, 이채익이 삼선이나 됩니까? 야, 준스톤이 옳았어. 기초의원 자격시험 본다고 했는데 이 또한 옳았고, 점차 의원 자격까지 일단 검증을 거치고 경선의 후보로, 지역구에서 발로 뛰는 정치는 지자체장 혹은 시도의원 후보들이 하고, 국회의원 정도 하려면 역사, 경제, 안보에 일정 수준 이상은 돼야지. 그렇다고 수능 시험 보자는 건 아니고 최소한의 자격은 갖춰야 헛소리 안 하지. 준스톤이 옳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진짜 한심하죠. 근데 저게 자격시험의 문제가 아니라 저거 초등학생들도 알 수 있어요. 제대로 된 교육받으면. 학교에서 졸지만 않았으면 소련 이야기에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딴 소리를 해요. 무슨 참전국가입니까? <laughs> 적성국가라니까. 우리한테 총구를 겨눴던 애들이라니까 우크라이나는. 아무튼 무식해가지고 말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빨갱이당도 매국노당도 모두 국민의 짐덩어리 당이었어. 소련이 6.25 때 한국을 도와줬다고 주장하는 빨갱이 이채익은 한국을 떠나라. 댓글마저도 좋은 댓글이 없습니다. 이걸 쉴드 칠 수가 없지. 댓글 부대들도 여기에는 참전을 안 하더라고. 정말 무식한 인간들이 국회의원이랍시고 세금을 축내고 있다. 이해찬 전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맥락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해찬 전 대표가 우크라이나는 우리가 신세질 게 아무것도 없는 나라. 왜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말려 들어가야 하나? 이런 얘기를 했는데, 한국이 미국의 수십만 발 포탄 이송, 이걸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가 나왔었잖아요. 그걸 언급하면서 그 포탄이 우크라이나 들어가는 순간 러시아가 우리를 보복하지 않겠나. 이런 짓을 현 정부가 겁도 없이 하고 있다. 왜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말려 들어가야 하냐. 내가 총리할 때 우크라이나에 공식 방문을 한번 해봤는데 우리가 신세질 게 아무것도 없는 나라다. 주로 농사나 많이 짓고 땅은 아주 비옥하다. 우리나라 물건을 오히려 사가야 하는 나라. 그 전쟁에 끌려 들어가서 우리가 얻을 게 뭐냐? 이렇게 무분별하니까 외교도 안보도 걱정이다. 이게 실리 외교라는 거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침략 당했어. 안타까워. 안쓰러워. 거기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포탄을 지원하는 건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 인도적 차원의 지원 정도. 우리나라가 국제무대에서 이제 좀 잘 사는 나라가 됐으니 침략당한 안쓰러운 나라 좀 도와줄게. 이 정도에서 끝냈어야 되는데 미국이 계속 무기 지원해라 무기 지원해라 하니까 우회로 포탄을 지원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짓을 왜 하느냐 이거예요. 이게 상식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국민의힘은 족보가 없는 사람들. 우리는 정치 명문가. 민주당은 역사가 있다. 이승만 독재를 무너뜨리면서 시작한 당으로 신익희, 장면, 윤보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사진이 우리 당 대표실에 쫙 붙어있다. 저쪽은 붙일 사진이 뭐가 있나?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붙일 수 있나? <laughs> 야, 정말 기라성 같다 진짜. 기라성 같아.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이런 놈들을 또 뽑아서 윤석열까지 대통령이 됐으니 저 당에 붙일 사진이 있겠습니까? 윤석열도 개망신 당하고 내려올 거고 100% 감옥 갈 건데 여기에서 제대로 된 대통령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 거 보고 족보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는 정치 명문가, 우리가 자부심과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면 된다. 이 말이 진짜 국민의힘이 들을 때는 너무 아플 거야. 야, 여기 박근혜 다음에 윤석열이 등장했으니 이건 개망신 아닙니까? 예? 이해찬 전 대표가 나이가 많이 드셨지만 살아있어요. 윤석열이 쌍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하면 정치적 수렁에 빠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선거에서 유리해진다. 정치 지형이 우리에게 유리한 것들이 많이 남았다. 대장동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사건 사라진 것과 마찬가지고 이재명 대표는 법적으로 홀가분해졌다. 이해찬 전 대표님이 정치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이가 많으시지만 웬만한 젊은 정치인들보다 감각이 훨씬 좋고 싸울 줄도 알고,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이해찬 대표가 국민의힘에서도 함부로 못합니다. 정치를 워낙에 오래 하신 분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뭐 전투력 좋다 막무가내 하는 애들도 이해찬한테는 함부로 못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협상력을 가지고 이런 것도 이해찬 전 대표는 굉장히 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진짜 정치에 복귀하셔야 될 것 같아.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에 있는 그 어떤 정치인보다 훨씬 낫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